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날 본다며 내가 사랑하는 땅을 너에게 물방울이야. 난 너와 함께하는 내 하나님이니 너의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환난 비판 뿐이 없어도 너는 낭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참지 못할 슬픔이 있어도 기도하며 담대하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가슴을 내밀며 기도하며 한 자는 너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리라. 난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이니 너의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오늘 성령의 사, 새바람이 이 땅 위에라는 말씀을 가지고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새해가 되면 너나 누구나 다 할 것 없이 소망을 갖는데, 소망을 갖는데 혹시 지금까지 살아온 내 모습이 현실에 불만족스럽더라도 하나님은 좋은 일이 있을 거지 하며 이렇게 소망을 갖는데, 이 소망을 갖는 사람에게 반드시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먼저 우리가 삶의 변화가 있기는 소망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소망은 우리가 희망이 없더라도 갖는 게 소망인데, 우리 앞 들여다봐도 지금 다 절망뿐인 소식만 들려오는데, 우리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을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소망을 우리의 능력으로 갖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에게 소망을 갖도록 능력을 주신대요. 저와 여러분이 소망을 갖는 건 우리의 이런 감각기관으로 갖는 소망이 아니라 성령께서 도와주는 그런 소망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꼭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새해 우리 소망을 가지고 힘차게 출발하려고 하면, 응? 우리가 우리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힘차게 못하는 것이 나라는 모습, 내 가진 현실, 이런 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이렇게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어, 소망을 갖는다라고 하면서도 이 소망이 내가 만든 소망이기 때문에 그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갖는 소망이 하나님께서 도와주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레미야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것을 내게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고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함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소망을 갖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고 하나님이 도와주면 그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항상 우리에게 소망을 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을 성취하길 바랍니다.
아멘.
바울이 그래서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는데 로마서 오 장 십삼 절에 뭐라고 증거하고 있냐면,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에 넘치기를 원하노라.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기를 저와 여러분은 소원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의 현실을 보고 낭망하고 소망이 있더라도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넉넉히, 넉넉히 그것을 이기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 성령이 도와주면 넉넉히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의 영을 성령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 성령의 특성은 쉽게 여러 가지 성령의 비유를 얘기해 보면 물, 기름, 비둘기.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바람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바람, 바람. 바람은 잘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성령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볼 수 없지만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성령은 이 시간도 이곳에 함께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누가 에스겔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데 어디로 인도함을 받냐면 성령의 인도함으로, 내가 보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으로.
아멘.
그래서 어디를 보여주냐면 마른 뼈들이 있는 것을 보게. 마른 뼈들. 그러면서 마른 뼈들이 있으면서 그것을 보면서 이 뼈들이 살겠느냐라고 예레미야에게 물어봐. 이 백성들이 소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소망마저 있는 거 아니고 희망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들이 소망이 생기겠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에스겔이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하시면 오늘 소망이 생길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이 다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라고 오늘 에스겔. 그래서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소망이 없던 것이 소망이 살아나게 한다라는 거예요. 절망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시 희망을 갖게 해준다. 그리고 너는 고국의 땅으로 가리니, 고국의 땅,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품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이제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품으로 가고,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러면 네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을 다 이룰 줄 알리라 하면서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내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을 의미하는데 영이란 단어는 루아스라는데 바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영호 있지만 일차적으로 바람을 뜻하는 거예요. 바람. 바람. 오늘 이 시간 성령의 바람이 오늘 이곳에 불기를 바랍니다. 먼저 에스겔이 본 선지자의 성령을, 성령을, 성령의 바람이 부니까 환상을 봤다는 거예요. 환상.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보여줘. 많은 백성들. 소망이 없는 그들에게 오늘 소망을 줄 것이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본 것을 대언을 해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성령, 성령의 말씀을 듣고 성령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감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안에다 품지 말고 오늘 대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에스겔이 하나님이 주신 그 음성을 듣고 대언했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에게 죽어가는 영혼들, 소망이 없는 영혼들에게 그 말씀을 대언하니까 마른 뼈들이 붙어 이렇게 살이 나고 힘줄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들이, 그들이 앉아서 소망이 없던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고 또 나가서 돈도 벌고 이러는데 거기에, 거기에 생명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성, 성령이 없었다는 거예요. 생명이. 근데 다시 한번 거기에 생명이 들어가겠냐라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생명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아멘.
성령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오늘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도 저와 여러분이 소망을 갖는 것도 주-, 중요한데 성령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취해야지만 저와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기 위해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서-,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고레스, 고레스, 바벨론이, 바벨론이 바사에 의해서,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을 해요. 근데 이게 다 성령의 바람이라는 거예요. 그냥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런 일이 뭐 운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바사라는 페르시아가 바벨론에 포로 잡힌 이스라엘 백성을 고국으로 다 보내는 거예요. 자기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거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일제시대에 해방을 맞이할 때나 똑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도 역사하지만 이웃을 통해서도 역사를 하는 거예요.
아멘.
내 문제 내가 역사하는 것 같지만 옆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보는데, 바로 이렇게 오늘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하여튼 오늘 성령의 새바람이 부니까, 성령의 새바람이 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서 육만 와서 지금 예배를 드리는데 영이 예배를 드리는, 영이 예배를 드리는 그것을 생명의 역사예요. 저와 여러분 오늘 생명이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서 능력이 돼야 되는데 말씀이 지식으로 쌓였던 거기에 새로운 바람이 들어가니까 생명의 바람은 그 말씀이 들어가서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살아나야지 그 말씀이 남을 살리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가 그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들어갔더니 자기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어. 살 것 같지 않았던 것이 살 수 있는 생각으로 바뀌어졌는데 그 바뀌어진 그 생각, 바꿔진 그 마음을 가지고 선포하니까 그대로 역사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오늘 말씀의 감각이 들어오거든 오늘 금강 나 없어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하면 걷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응? 너 나에게 너가 줄 건 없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응? 명하노니 너 이제 앞으로 하는 일이 잘 될 거다 이렇게 선포를 하니까 잘 되게 돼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누구를 축복하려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오늘 여기에 우리가 앉아서 예배드리는 이 장소에 성령의 바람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바람의 소리가 낸 것을 단회적으로 사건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오늘 여기서 듣는 성령의 바람이 오늘 여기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단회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이 육신의 옷을 벗을 때까지 그 성령의 바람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응? 그것이 정말 성령 받은 거예요. 오늘 여기서 받는 성령이 여기서 끝이면 이건 단회적인 것이고 내가, 내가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이 깨달은 게 아니고 내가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 거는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할 때 바람 소리가 나온 것은 아니에요. 바로 예수의 십자가 죽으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장 이십이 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건 성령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바람을 느낄 수 있으려면 내가 성령을 받지 않고는 성령의 바람을 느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 지금 성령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 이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내가 성령을 받아라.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나서, 말씀하시고 나서 이런 것들이 다 네 삶에서 이루어날, 이루어지려면, 응? 네가 아무리 지식이 있고 많은 것을 알아도 네 삶에서 이런 것들이 일어나려면 성령 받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이 시간 성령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니까 생명의 역사가 오늘 일어나는데, 생명의 역사는 어디에서 생명의 역사가 있느냐 하면 태초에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마지막 순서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그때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 흙으로 사람을 만들고 거기에 생기를 코에 집어넣었다 라고 이렇게. 근데 이 생기가 바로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 이게 바로 생명의, 생명의 역사인데 생명의 역사가 이때서부터 일어나는 거예요. 응? 코에, 코에 생기를 집어넣을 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여러분의 그리스도의 삶에, 그리스도의 새 삶을 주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 심령 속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길 바랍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있지 아니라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오늘 우리 육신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영과 같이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이 성령의 바람이 불 줄 믿습니다. 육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성령의 바람이 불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난다는 것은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중생을 의미하는데, 육은 이미 태어났고, 육은 이미 태어났고 영은 죄로 죽어 있으나 새 생명을 다시, 다시 태어나게 한다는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 육은, 육은 이미 태어났어. 육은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죽었던 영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중생을 하는 거예요. 뭐 중생, 중생을 얘기하는데 그것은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바람이 임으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리라. 우리 바람은 존재하지 않지만 사실 나무가 흔들리는 것도 보고 확인하는 것처럼 성령의 존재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성령을 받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 받지 않고는 여기서 모든 일어나는 것, 내 삶에 일어나는 것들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지 내가 오늘 사업이 잘 되고 내 가정이 축복받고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그것을 하나님의 임재라고 그러는 거예요. 응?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모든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이렇게 생각 드는 사람은 늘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저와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늘 함께하길 바랍니다. 응? 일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렇게 느껴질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 삶을 반드시 이루게 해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성령을 모심으로 생명의 역사를 늘 체험하고 천국과 영생 그리고 부활의 확신을 갖기를 소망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난다는데, 변화의 역사, 성령의 새바람은 더 나아가서 저와, 저와 여러분의 자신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성령이 들어가는 가정, 내가 성령 받아서 내 가정으로 가면 그 가정이 회복이 돼. 성령의 역사는 그냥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사람까지 바람을 일으켜. 저와 여러분이 성령 받으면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개인이 성령을 받으면 개인의 인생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응? 나라가 변화되고 응? 세계가 변화될 수 있는 것이 성령 받으면 된다. 요즘처럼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새벽에 나가서 기도하고 사람들이 말씀 듣고 이러는 것은 다 성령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서 추궁대 가서 예배 드리는 거 뭐 나타나기 위해서 아니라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속에 성령이 나타나면, 응? 우리 속에 소망을 가진 걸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해서 불철주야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이렇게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성령의 바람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바람은 항상 힘들고 어렵고 정말 될 것 같지 않은 위기 상황에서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멘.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모든 것들이 힘들고 어렵지만 성령이 역사하면 저와 여러분이 꿈꾸던 것, 응? 저와 여러분이 계획한 것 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모시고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이, 말씀 보는 것이 국가를 위하는 거고 내 자신을 위하는 거고, 어려울수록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붙들지 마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기도하면 그 환경 속에서 내가 자유로움을 줘.
아멘.
어떤 불안한 가운데 무엇인가 기도하는 것보다 평안한 마음 가운데 기도할 때 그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어떤 내가 선과 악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모든 것을 그렇게 말씀, 말씀과 기도를 앞에다 놓고 기도할 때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할 줄 믿습니다. 내가 정해놓고 말씀과 기도를 뒤로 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말씀과 기도를 앞에 놓고, 응? 이렇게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기도가 능력의 기도다. 저와 여러분 항상 말씀 붙들고 말씀 속에 찾아보면 저와 여러분이 소망을 갖게 하는 것, 저와 여러분이 변화를 갖게 하는 것, 그것이 말씀 속에 있고 말씀을 읽다 보면 그 말씀이 나에게 깨달음을 줘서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과 기도를 듣다 보니까 말씀과 기도를 듣다 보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말씀과 기도를 하다 보니까 어떤 능력이 일어나냐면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말씀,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이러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하다가 기쁨이 생긴 것은 누가 뺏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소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이런 것은 뺏어갈 자가 있지만 말씀과 기도를 잡고 이렇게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한 이런 기쁨을 받는 건 절대로 뺏어갈 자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부활 승천한 후 성령을 보내 제자들이 변화될 것을 요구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가 먼저 변화될 것을 요구하는 줄 믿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건이 어디에서 일어났냐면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그 사건이 이루어졌어요. 응? 그들이 모여서 함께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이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났냐면 스쳐가는 성령이 아니라 충만한 성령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충만한 성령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충만한 성령을 스쳐가는, 스쳐가는 거, 예수님의 말씀만 들을 때는, 응? 원수들 핍박이 두려워서, 저와 여러분이 말씀 듣고 내가 예수는 누군지 알을 때는 핍박하는 사람이 두려웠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듣고 성령 충만하니까 핍박하는 사람이 두렵지 않았다는 거예요. 환경이 두렵지 않았다. 응? 목숨이 두렵지 않고 그 자기가 받은 그것이 담장을 가둘 수 없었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이 환경에 가면 죽을 것 같은데 그 환경을 벗어나서 내 목숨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성령, 그렇게 목숨을 걸고 베드로가 하나님을 전할 때 오천 명이 회개하며 놀라운 역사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정말 예레미야를 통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기도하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어? 그러면 우리가 나가서 무엇인가 얘기할 때 그것이 많은 사람들의 공감대 형성을 받게 하는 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이 무슨 얘기를 할 때 상대가 공감대 형성을 하는 거 성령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일방적인 통로가 아니라 사람이 감동을 줘야 돼. 이런 것들이 불이 붙으면 막을 자가 없는 거예요.
아멘.
오늘 사람이 모인 거, 여기에 성령의 바람만 불으면 막을 자가 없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막을 자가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성령의 바람이 불기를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새바람이 불면 그 사람의 마음속부터 변화가 일어나요.
난 할 수 있어. 하면 돼. 응? 응? 내가 변하면 우리 교회가 변하고, 우리 교회가 변하면 세상이 변하고, 이러한 확신이 넘쳐 자꾸만 지경이 넓어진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지경이 작아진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한 바람은 자꾸만 지경이 넓어져 원수도 사랑하게 되고 넘지 못할 산을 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는 다시 이천이십오 년도를 시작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 동안 말씀과 기도로 집중하면서, 어렵고 힘들어도 말씀과 기도로 집중하면서 우리 각자 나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받기를, 그래서 내가 변화받기를 먼저 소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지금 사방팔방으로 절망스러운 모습이 가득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함께 해주시면 얼마든지 마른 뼈가 군대가 되는 생명의 변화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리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군대들이 힘 있는 군대가 되어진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소망을 갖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소망이나 희망이나 그 사춘이야 똑같은 얘기야. 소망을 갖는 거나 희망을 갖는 거나 이게 다른 용어가 아니고 그들은 사춘이야 똑같은 얘기야. 소망을 갖든 희망을 갖든 절망 속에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떤 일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희망과 소망을 가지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오 년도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부디 우리가 있는 자리가 어디냐면 이 예배 자리. 저와 여러분 성령 받는, 성령 충만함 받는 자리가 어디에? 바로 이 예배 장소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새바람의 변화는 바로 이곳에부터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 곳에 성령의 바람, 마, 마가다락방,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그 마가다락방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장소에서 성령의 바람이 일어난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은 이곳을 통해서 역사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의 새바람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 들어와서 그 물결이 퍼져나가 많은 죽어갔던 영혼들이 살아나서 소망을 갖고 희망을 갖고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성령 충만함을 같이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